내 이름은 오하시 소마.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남자 고등학생. 그런 나는 같은 반의 미도리카와 유키를 짝사랑하고 있다. 계기는 도서관에서 만남이다. 우연히 책 취미가 비슷하다는 걸 알고 거기서 조금씩 이야기를 하게 돼서 눈치를 챘을 땐 호의를 품고 있었던 것이다. 미도리카와 씨는 같은 학년에서도 1, 2위를 다투는 미녀. 솔직히 나 같은 거랑 어울리는 여자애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좋아요. 사귀어주세요.
응, 나야말로 잘 부탁해, 오하시.
네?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더니 무려 성공해버린 것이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에 의하면 아무래도 미도리카와 씨도 날 좋아했었던 것 같다. 미도리카와 씨랑 같이 지내는 동안 점점 정말 연인이 된 거구나라는 실감이 들어서 기쁨도 늘고 눈치를 챘을 땐 사귄 지 한 달이 되었다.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지? 아, 설마 한 달 축하 기념인가? 수업이 끝나고 미도리카와 씨가 할 얘기가 있다며 옥상에 와달라고 했다. 어떤 용건인지는 몰랐지만 분명 우리에게 있어 좋은 이야기겠지. 이때의 나는 그런 식으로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이후 설마 그런 말을 들을 줄도 모르고.
미안해, 오하시. 나랑 헤어져줘. 아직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어. 정말 미안해.
뭐? 잠깐만! 이유를 알려줘!
미안해. 이유는 못 알려줘. 그냥 헤어져주면 돼. 그럼 돼.
그럼...
그럼 정말 미안해.
아, 미도리카와 씨! 거짓말. 말도 안 돼. 상상해본 적도 없었다. 설마 중요한 이야기라는 게 헤어지자는 말이라니. 그야 아직 사귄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하지만 아무래도 농담도 뭣도 아닌 듯 다음 날부터 나랑 미도리카와 씨의 사이에는 어제까지는 없던 거리가 생겼다. 아, 미도리카와 씨! 잠깐만, 잠깐 얘기 좀! 아, 가버렸다. 아, 이유만이라도 알려주지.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다 고쳤을 텐데. 이야기조차 해주지 않는다니. 소마, 왜 그러냐? 얼굴색이 안 좋구나. 아, 아빠, 아무 일도 없어. 그것보다 왜? 아, 너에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려고. 네 그 얼굴색도 금세 바뀔 거다. 뭐야, 그렇게까지 말하면 오히려 더 무서워지는데.
실은 말이다, 소마. 너한테 약혼자가 있단다. 약혼자? 뭐? 약혼자? 그래, 우리 회사 거래처 사장님이신데 그분 따님이야. 우리 아버지는 일단 회사의 사장을 하고 있다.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진 의외로 큰 기업이다. 그리고 아마도 아버지가 말하는 거래처 사장님이라는 건 들은 그대로의 의미로 말하자면 서로의 기업의 메리트를 원한 결과 아이들에게 정략 결혼을 하라는 의미겠지. 뭐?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 말 안 하고 있었거든. 서프라이즈다. <laughs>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서프라이즈를. 그러니까 그 따님이랑 만나게 됐어. 맞선이지, 맞선. 참고로 결혼은 우리 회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단다. 부디 실례는 끼치지 말길 바란다. 역시 결국 다 아빠 때문이잖아. 그렇게 말하지 말렴. 별로인 상대면 나도 이 혼약을 거절했을 거란다. 안심해. 사진을 봤는데 정말 미인이었단다. 게다가 상냥하기까지 한 아가씨라고 하더구나. 너한텐 좋지 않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아가씨랑 결혼할 수 있게 돼서. 약혼이라 솔직히 흥미 없는데 미도리카와 씨한테 차인 시점에서 연애라던가 결혼이라던가 정말 어떻게 되든 상관없게 됐어. 알았어, 마음대로 해. 오, 그래. 그럼 다음 휴일은 비워두렴. 이렇게 나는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약혼녀를 만나기 위해 맞선 장소로 가게 되었다. 어떻게든 되라라고 생각한 마음은 본심이다. 진심으로 좋아한 미도리카 씨에게 차였을 때부터 나는 이제 연애 같은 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결혼도 마음대로 정해줘라고. 하지만 거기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소마, 이분은 미도리카와 그룹의 따님 미도리카와 유키 씨다. 약혼녀로 소개받은 여성은 며칠 전에 차인 지 얼마 안 된 전 여자친구 미도리카와 유키 씨였던 것이다. 그 후 부모님끼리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이 사태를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아빠와 미도리카와 씨의 아버지는 서로 기업의 대표, 긴 시간 동안 거래를 해온 회사인 듯 사적인 자리에서도 사이가 좋다던가. 그리고 의기투합을 한 결과 서로의 아이를 결혼시키고 양 기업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단단한 관계를 이어나가자고 생각했던 것 같다. 즉, 정략 결혼이다. 어떠니, 소마? 내가 말한 대로 미인이지?
<laughs> 긴장하고 있나 보네. 뭐 무리도 아니지. 그야 긴장하지. 맞선 자리에 전 여친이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으니까. 그럼 이야기를 계속하지. 소마, 너는 오늘부터 잠시 이쪽 유키 씨랑 같이 살거라. 뭐? 왜 갑자기? 서로를 아는 데 있어 제일 빠른 길이잖냐. 게다가 너도 말했잖아. 이 혼약에 관해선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아니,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그건... 어차피 졸업 후엔 같이 살 거잖니. 지금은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래도 미도리카 씨의 의견은... 물론 허가는 받았어요. 그렇지, 유키?
네, 아버지. 저는 괜찮아요.
말도 안 돼. 이렇게 나랑 미도리카 씨는 정식으로 약혼자가 되어 함께 생활을 하게 되었다. 멋있는 집이네. 고등학생 두 명이 살기엔 아까운데. 하지만 정말 오늘부터 같이 사는 건가? 상대는 날 찬 전 여친. 솔직히 엄청 어색한 미래밖에 안 보이는데. 하, 힘내자.
어서 와, 우아씨.
아, 다녀왔어요.
밥 다 됐어. 아님 먼저 씻을래?
그럼 밥 먼저.
응, 알았어. 금방 준비할게.
뭐지? 뭔가 엄청 평범한 태도인데. 서로 어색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 미도리카와 씨는 저렇게 멀쩡한 거지? 설마 미도리카와 씨 날 찬 걸 잊은 건가? 그럴 리가 없잖아. 하지만 미도리카 씨의 태도를 계속 보고 있자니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 이 상황에 곤란한 모습은 아닌데다 헤어지기 전이랑 똑같다. 아니, 그때 이상으로 날 대하는 태도가 더 부드럽다. 듣고 싶다. 날 찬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애초에 이 약혼을 납득하고 있는지도 여러 가지 듣고 싶다. 하지만 태도가 너무 변한 탓에 나는 아무것도 물어보지 못했다. 얼굴을 마주하고 있다는 것도 있고, 게다가 물어보는 게 무서운 것도 있다. 한심하지만 난 지금이 싫지도 않아. 미도리카와 씨를 정말로 좋아했으니까. 차인 지금도 미련이 뚝뚝 넘치는 상태고. 그런데 설마 미도리카와 씨랑 동거를 하다니. 솔직히 기쁘지 않을 리가 없다. 혹시 이야기를 해서 혼담이 없어진다면 또 떨어지고 만다. 그렇게 되면 이번에야말로 나는 다시 설 자신이 없다. 그게 무서워서 이 흐름에 몸을 맡겨버린 것이다. 그래도 계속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지.
실례합니다.
미도리카와 씨?
물 온도는 어때? 등 밀어줄까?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우리 약혼도 했고.
약혼이어도 역시 목욕을 같이 하는 건 위험해.
아, 잠깐만!
나도 금방 나갈게. 잠깐 기다려봐. 정말 무슨 일이지? 미도리카와 씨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하지만 미도리카와 씨의 목적 불명한 행동은 이걸로 끝나지 않았다.
오아씨, 같이 자도 돼?
미도리카와 씨! 아니, 그건 역시 좀...
아, 그래? 그래도 약혼녀인데 이 정도는...
아무튼 잠은 따로따로. 알았지, 미도리카와 씨?
알았어. 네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아니, 정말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 미도리카와 씨. 무조건 약혼을 오해하고 있는 거겠지. 그것보다 그 태도, 나랑 약혼을 했다는 게 싫지 않은 건가? 그래도 나는 한 번 차였는데 당연히 싫은 거 아닌가? 아, 정말 미도리카와 씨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런 나의 고민을 더욱 쌓아오는 미도리카와 씨는 매일매일 나에게 다가왔다. 도시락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같이 등교하려고 하고 계속 말했는데도 또 같이 목욕을 하려고 하고 마치 정말 나를 찬 걸 잊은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다. 이렇게 받으면 오해하지 않는 남자는 과연 있는 걸까? 특히 나는 미도리카와 씨를 아직 좋아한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해버린다. 미도리카와 씨도 아직 나를 좋아하는 건 아닐까? 실은 미련이 남은 건 아닐까? 하고. 그렇다면 한 번 더 나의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면 예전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역시 이 일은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자마자 사건은 일어났다.
네, 물론이죠.
뭐라? 미도리카와 씨 전화 중인가? 조용히 있어야지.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약혼녀로서 잘하고 있어요.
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대신 약속했던 거.
아버지가 말한 대로? 설마 지금까지는 다 미도리카와 씨 아버지가 지시한... 그러고 보니까 아빠가 말했지. 이 혼담은 양 기업에 있어서 중요한 거라고. 아, 그렇구나. 그런 거구나. 미도리카와 씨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나랑 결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그 말투는 아버지한테 들은 거구나. 그래서 그렇게 나한테 달라붙어 온 거구나. 잠깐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건데 나는 한 번 차인 몸. 그런데도 그런 태도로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완전 나한테만 좋은 해석을 해버렸구나.
그건 그렇겠지. 모든 걸 알아버린 난 마음의 창을 닫았다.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하며 미도리카와 씨에게 잠시 시간을 내달라고 했다.
오아씨, 중요한 얘기란 게 뭐야?
갑자기 미안해. 앞으로 우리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앞으로? 약혼자로서 말이야?
응, 이 관계 말이야. 역시 깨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원래부터 이상했어. 서로의 의지를 무시한 채 멋대로 약혼 이야기를 하고. 미도리카와 씨도 실은 그게 싫었지?
아니야, 그건...
나랑 결혼하면 미도리카와 씨의 집에 메리트가 있다는 건 알고 있어. 솔직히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가능한 불이익이 생기지 않도록 설득할게. 아빠한테 제대로 이야기를 하면 알아주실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무리해서 나한테 이상한 일 하지 않아도 돼. 미안해. 지금까지 힘든 일만 시켜서. 이걸로 됐다. 분명 드디어 해방돼서 기뻐해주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미도리카와 씨? 왜 우는...
미안해. 나 방에 돌아갈게.
잠깐만! 울고 있었지. 대체 왜... 설마 기뻐서 우는 건가? 그럴 리가 없지. 저 모습은. 그렇다면 약혼 파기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하지만 왜? 내 의문은 계속해서 생겨났지만 그 대답을 얻는 건 불가능했다. 그날 하루 종일 미도리카와 씨가 방에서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음 날도 미도리카와 씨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지 않았다. 식사도 하지 않고 솔직히 걱정된다. 이렇게 된 원인은 역시 나에게 있는 거겠지. 솔직히 왜 울고 있는지도 왜 방에서 안 나오는 건지도 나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제대로 한 번 더 대화를 해야겠어. 미도리카와 씨, 일어나 있어? 미안, 10개. 불만은 나중에 얼마든지 들어줄게.
오아씨? 갑자기 무슨 일이야?
걱정됐었어. 어제부터 계속 방에만 있었으니까.
그건...
정말 미안해. 미도리카와 씨가 걱정하고 있던 건 내가 원인이었던 거지? 솔직히 왜 미도리카와 씨가 울었는지 난 모르겠어. 그래도 원인이 나라는 건 알아. 그러니까 사과하고 싶었어. 그래서 한 번 더 대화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사과하지 않아도 돼. 나쁜 건 나니까. 맞아. 다 나 때문이야. 정말 미안해, 오아시. 계속 나의 어리광을 받아주기만 하고 이유도 말하지 않고 찬 주제에 그걸 사과도 안 하고 평범하게 같이 살고.
아니, 그건...
미움받는 건 당연한 거겠지. 이런 나를 또 좋아할 리가 없어.
뭐? 잠깐만. 내가 미워한다니 무슨 말이야?
오아시, 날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약혼 파기를 하려고.
아니야. 나는 미도리카 씨한테 미움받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약혼 파기를 하면 기뻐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건데.
무슨 말이야? 우리 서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네. 좀 차분하게 이야기를 정리해보자. 일단 나를 찬 거, 그 이유부터 들어도 될까?
아, 그건 미안해. 제대로 이유를 못 말해서. 그래도 말할 수가 없었어. 나한텐 약혼자가 있고 그 사람이랑 결혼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헤어져줘라고.
뭐?
아버지가 갑자기 말했어. 나한텐 약혼자가 있고 결혼까지 할 거라고. 솔직히 납득도 안 됐어. 그야 나는 오아시를 좋아하니까. 그래도 안 돼. 우리 집에선 아버지가 말한 게 절대적이니까. 무슨 말을 해도 들어주질 않았어. 이제 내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
이 이상 오아시한테 민폐를 끼칠 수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맞선 날은 정말 놀랐어. 약혼 상대가 오아시라니 상상도 안 했으니까.
그랬구나. 그래서 날 차고. 그래도 그렇다면 한마디 정도는 해줬어도 됐을 텐데.
말하려고 했어. 그래도 오아시한테 미움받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워져서. 그야 내가 일방적으로 찬 거잖아? 솔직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그러니까 또 좋아해줬으면 해서 엄청 노력해왔어. 그래서 한 번 더 좋아해준다면 사실대로 다 말하려고. 그래도 결국 이번엔 내가 차이게 되었지만 말이야. 떨어진 마음은 돌릴 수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더니 갑자기 눈물이 나왔어. 미안해. 그때 슬프게 만들어서. 차인다는 건 이렇게 슬픈 일이구나. 오아시!
나야말로 미안해. 제대로 이유도 듣지 않고 일방적으로 말해버려서.
아, 무슨 말이야?
나 들었어. 미도리카와 씨가 아버님한테 전화하고 있는 거.
전화는 어제 그거?
그래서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잘하고 있어요라는 말을 듣고 분명 나한테 그런 일을 한 것도 아버님 지시라고 생각했거든.
아니야! 그건 약혼녀로서 제대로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그랬구나. 다행이다. 솔직히 조금은 생각했어. 아직 날 좋아하는 걸까 하고. 그래도 역시 나는 차였으니까 어떻게 해도 그렇다고 단정을 짓진 못했어. 그럴 때 그런 전화를 들어버려서 그럼 내가 헤어지자고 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어. 미도리카 씨를 진심으로 좋아하니까 이 이상 힘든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지 않았어.
오아씨,
그래도 아니었구나. 설마 미도리카 씨가 아직 날 좋아해주고 있었다니.
그럼 너한테 미움받고 있다고 생각했던 건 내 착각이야?
응, 난 아직 미도리카 씨를 좋아해.
아, 말도 안 돼. 못 믿겠어.
<laughs> 그건 나도야. 설마 차인 게 그런 이유 때문이었다니. 그리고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다니. 이제 어제 말한 거 없던 일로 해도 돼? 나 역시 미도리카 씨를 좋아해. 앞으로도 약혼자로서 같이 있고 싶어.
응, 나야말로 그날 있던 거 없었던 걸로 해도 돼? 나도 계속 오아씨랑 같이 있고 싶어.
이렇게 우리는 서로의 오해를 풀고 무사히 사이가 좋아졌다. 지금은 결혼 상대라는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단단한 관계를 맺고 행복을 주게 되었다.